사건 발생 잊지 못할 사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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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발생 잊지 못할 사건.
맞아. <laughs> 발 되게 귀엽다, 형. <laughs>
250이야.
발 되게 귀엽네.
그러면 멜로디 랩 뭐
띠띠띠띠가 뚜뚜뚜 다
아, <laughs> 그래, 다르게 하자.
아니, 다르게 하지 않아도 돼.
그러면 <laughs> 창민이 형 이제 이번에 리노 형을 뽀뽀해봐. <laughs> 여기다가. 아니, 이마에다가 상관없어.
할게. 일로 와.
아니, 이거 없이.
야, 왜 부끄러워해? 빨리 해.
형이 해.
네가 해.
형 하는 거보다 낫잖아.
형이 해.
누가 하는 게 나아?
들어와.
들어와.
빨리 해, 진짜.
아, 빨리 해.
됐다. 됐다.
아니, 안 했잖아.
다 써.
안 했잖아요.
다 써. 아,
완전 다 써.
그래, 알았어.
다 써.
왜 의자가 많은데 왜 여기 앉는 거야?
없어.
앉을 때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없어. 푹신한 데가 없잖아. 어? 아니요. 입술을 하고 있으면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되도록이면 고개는
박력 있었나요?
앞을 위에 살짝 들어서 보는 게 좋아요. 까꿍.
창빈 씨, 인터뷰할 건데요. 아주 짧게 대답하셔야 돼요.
네?
정말 짧게 대답하셔야 돼요. 이름 뭐예요?
준비.
찌뱅이요?
준비.
뭐라는 거예요?
승민이요.
승민이요?
승민.
승민이로 들리는데?
승민이요.
김승민이요?
승민.
서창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래퍼 이렇게 딕션이 안 좋아서 어떡해요?
짧게 말해.
<laughs> 아, 짧게 말해.
짧게 말해.
아, 그렇게 짧게 말하지 않아요. 단어를 짧게 짧게 말하시면 돼요.
단어를 짧게 짧게.
예, 예. 어제 뭐 하셨어요? 무대 끝나고.
잠.
좋아요. 이런 걸 원했어요.
네.
예.
아, 예.
예. 어제 룸서비스 안 드셨어요?
아, 먹음.
<laughs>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
99081.
오, 자기의 장점을 하나 딱 어필해주세요.
자기.
근육 중에 난 여기가 제일 자신 있다. 어디가 제일 자신 있어요?
저요?
예? 보여주시죠.
굳은 살?
무슨 살 보여주시죠.
네.
만져봐도 돼요?
아, 요 정도.
아, 그 정도. 만져보면 안 돼요?
아, 만져보세요. 항상 만지시죠. 완전 허락받고 만지셨다.
예. 저 허락 받고 만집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엉덩이가 많이 죽었어요.
아, 그러게 많이 죽긴 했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러니까 결혼식 볼 수가 없어. 잘생긴 모습 그대로 잘 담죠.
봐봐! 봐봐! 크게 얘기한다. 아, 줘봐, 찍어보게.
잘 나오지? 잘 나오지? 애매하다. 차에 갈 사람. 리노 형, 나랑 차에 가기로 하지 않았어?
라이? 응, 너랑은 안 가.
나 간다며.
안 가, 안 가. 말 시키지 마, 안 가.
여기 있을 거야? 왜? 왜? 아니 왜? 아, 소리 질러. 아, 진짜 소리 질러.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
리노야, 우리랑 차 갈래?
네? 그래요? 음악에 미치는 네가 챔피언.
이제 선풍기랑 놀 수가 있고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 아, 왜 나 혼자냐고. 아, 이리노! 차 간다며. 아, 차 간다면서. 씨, 또 보고 싶어서 왔구만.
<laughs> 내가 너무 됐다, 말은 말자.
우리의 하울링 아우!
손자전거까지 다.
멋쟁인데 그러면은 난 내 거 내가 알아서 할게.
나도 내 거 알아서 사 먹을게.
장난이야 장난. 쏘리 타기 싫어? 그럼 나랑 썸 탈래?
그래?
어머!
그냥 완전
이거 뭐야?
뭐? 이거 상처. 아까 네가 때렸잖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 아까 네가 때렸잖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
아, 말하지 말랬잖아.
싸우지 좀 말라니까. 아니 내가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참아 참아. 그걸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냐 근데.
미안하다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아, 우리끼리 풀었잖아.
원래 맞으면서 자는 거야.
난 장사꾼이요.
그래요, 그래요.
무엇을 장사하는 것인가?
나는 장사꾼인데 장사를 하려면 목소리가 일단 커야 돼. 그래서 소리를 지르는 내가 창빈이란다.
오 진짜 대박.
나 목소리 엄청 큽니다.
아, 소리를 지르는 내가 창빈이란다.
이게 훨씬 더
졌다.
훨씬 크네.
어? 찾았다 내 이놈. 저 제가 뽑은 사람 같아요.
왜 웃어?
야, 너무 쉽다 근데.
야, 이거 너무 쉬웠다 이거.
4번 할게요. 아무 생각 없어 보이는 게 괜찮아 보여서요.
누가 6번님의 발과 이렇게 접촉을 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짧은 시간 접촉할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설렜던 것 같습니다. 나부터 내가 누굴 골랐는지 얘기해볼게.
오케이.
따따라라 따따따라라 따. 잠깐의 접촉이 좀 설렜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6번으로 하겠습니다. 자네! 이제부터 자기라 불러도 되겠나?
자기! 그건 좀 그런데 난 자기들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 난 저기. 그러면은 나랑 이거 함께 먹어줄 생각 있나? 없다. 난 자네와 19초의 순간 그 이상, 그 이상, 그 영원히 19년을 함께하고 싶어.
Yes!
아!
결혼해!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근데 이게 뭐라고 기분이 좋네.
축하해요. 축하해, 축하해.
좋아해서 미안.
어? 저는 성공하였습니다.
오! 너 누구야? 그 남자, 남자, 나만 볼 수 있어요.
진짜. 야, 둘이 서로 닮아가지고 진짜.
정말 어? 츤데레야.
한동안 삐져서 말 안 할 것 같거든요.
귀여워요. 저한테 자꾸 귓속말 하더라고요. 나 뽑을 거야? 뽑아야죠.
친구야. 같이 안 켜.
여기.
어떻게? 뭐 운전 한 손팔로 하게?
원래 한 팔로 하는데. 되게 잘 어울린다.
꽃?
귀여워.
귀여워?
응.
뭔가 얘기할 때 그런 거 좀 하지 마.
왜? 귀여워? 사람 열받게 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어. 하나는 말을 하다 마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방금도 귀여웠어.
마음이 되게 여린 형이에요.
그렇지. 나만큼 여린 사람이 어딨어.
형이 첫 눈물을 봤을 때가 그때야. 서바이벌.
서바이벌이지.
훌쩍훌쩍 거릴 때. 그때 얼마나 귀여웠는지 알아?
참, 지네는.
야, 내가 왜?
니네 왜?
나는 홀짝홀짝은 안 됐어.
방송 돌려봐?
나 울 거면 왜 이렇게 울지?
<laughs> 아, 그러네.
형은 이렇게 울었다니까. 내가 손 잡아주고, 어? 그래. 크 창빈이에요. 창빈아 불러봐요. 왜? 시크. 약간 이리노 같긴 하죠. 리노 형, 리노 형, 리노 형. 손 괜찮아? 시크가 저 이게 아니었네요. 이거네 그냥.
하나, 둘, 셋.
좀 이쁜 필터로 찍어줘라.
잠깐만, 어?
이상한 필터로 찍지 말고. 필터 바르는
어.
오리지널 바꿨잖아 방금.
아니야.
아 빨리 필터 없애고 빨리 제대로.
알았어.
여보세요.
하나, 둘.
줘봐.
왜?
네. 도망가. <laughs> 나 이거 올린다. 하나. 지금 너를 지켜주지 못할 것 같다. 뭐라고? 너를 지켜주지 못할 것 같다.
알았어, 제대로 찍어줄게, 제대로 찍어줄게.
됐어, 나 이혜리가 찍어줄게.
아, 찍어줄게.
이혜리가 찍어준대.
내가 찍어준다고.
아, 됐어.
아, 너 형을 그렇게 못 믿어서 되겠냐? 어? 우리 팀워크가 그 정도밖에 안 되겠다.
나 형 엉덩이 보면서 사진 찍어야 돼?
어. 야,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봐봐.
잠깐, 아, 좋아. 이 각도 좋아. 이 각도로 한 번만. 전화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올드해. 이렇게 받아야 돼. <laughs> 여보세요? 어, 형.
어.
어, 형.
어.
다 흔들렸어.
이게 무게가 없어서 그래, 그치? 중량 원래 맨날 중량 치다가 가벼운 거 치니까 그런 거야. 그치? 그렇잖아.
제대로 찍어줘, 진짜로.
나 믿지?
아, 제발 진짜 제대로 찍어줘.
나 믿잖아.
진짜 올릴 수 있게 제대로 한번 찍어줘. 아, 좀 이상하게.
아, 그냥, 아, 이렇게 찍어도 이뻤어.
뭐 하는데?
남친 짤.
제발 찍지 말고.
남치기 전 짤. 어제 어디 운동했어?
어제?
응.
팔, 아랫가슴.
그럼 아랫가슴 보이게 찍어줄게.
내려. 아, 너무 살찌게 나왔잖아.
줘봐. 살 안 쪄 보이게 찍어줄게.
진짜로?
응. 나 이리노 한담 하는 남자.
위에서 찍으면 되는 거야? 형, 나 불러봐.
저기요.
네?
차 빼주세요.
아, 근데 전이 훨씬 낫다.
그래? 조명 때문에 그런가? 막 씻어. 괜찮아.
그래요?
응. 뭐해? 네 생각.
아닙니다, 형. 이거는 정성을 들여서 닦아야 돼요. 네? 우리 아이들이 먹을 건데.
형 뭐해? 뭐해?
네 생각.
형도 재료가 되고 싶지 않다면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
그냥 가볼게.
내가 여기 잘못 놓은 것 같아. 닭이 아니고 창빈이 형이었어야
안 돼! 안 돼!
나 도와주고 싶은데.
도와줘도 돼. 형이 사람만 있으면 돼. 아, 여기서 응원해줘. 춤춰.
무슨 춤춰?
몰라.
어때요?
멋있다. 형 멋있다. 무슨 일이야, 창빈아?
이 형 말투 때문에 미쳐버리겠어요.
창빈아, 무슨 일이야? 어? 걱정돼서 그래. 괜찮아?
무슨 일 없어요.
무슨 일 없어?
걱정하지
진짜? 진짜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지? 아, 그래, 우리 창빈아.
걱정해줘서 너무 고마워.
다행이다, 그래도 정말. 아무 일도 없어서, 그치, 창빈아?
형의 이런 진심 어린 걱정이 나한테 정말 감동이 되고.
진짜? 어떡해.
형 지금 기분이 어때?
기분이 안 좋아.
왜 안 좋아? 왜 안 좋아?
창빈아, 네 얼굴을 보고 있어서 기분이 안 좋아. 안녕.
형 이러면은?
아, 옆태도 꼴 보기 싫어.
이러면은? 이러면은? 아, 갔어.
어.
어.
왜?
뭐?
왜?
얘기해.
뭐를?
왜 불렀어?
아, 왜 전화했어?
누가 전화를 해?
형 나 전화한 거 아니야?
언제 전화했는데?
끝낸다.
이건 거북이야, 돼지야?
야야야, 야 돼끼 말고 되부기, 되부기. 야 되부기, 되부기.
민호야, 옆에가 진짜 이쁘다.
어, 고맙다.
코가 어떻게 저래?
그렇게 태어나면 돼.
코가 와, 형. 뭐야? 산맥이야? 에베레스트 산맥이야? 완전 찔리겠어, 잠깐만. 이야. <laughs> 너무 이쁘게 나왔어.
이쁘게 나왔어?
응, 너무 이쁘게 나왔어.
네, 두 번째 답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빈이 배 만지고 있는데 창빈이가 저리 가라고 했을 때 심하게 마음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저는 스킨십 완전 리노 형이요.
나 답변 공개해 주시죠. 네, 답변 공개하겠습니다.
접니다.
리노 형이죠.
아, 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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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왜 그랬어?
왜 그랬어, 그러니까.
아니, 왜 만지셨어? <laughs> 왜 만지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지면 안
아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동생들이나 뭐 애들이 만질 때는 그냥 이렇게 만져요. 근데 리노 형은 어떻게 만지냐면 약간
아니 기분 나쁘게 약간 좀
약간 되게 관찰하세요. 이렇게
오, 고양이네.
되게 그렇습니다.
오, 푹 들어가는데.
아니, 표정이 되게 표정이 되게 킹 받아요.
정상은 아니에요.
네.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리노 형 뭐해?
나?
어.
나?
어.
나?
어. 승민아 뭐해?
이 세상에 제일 가는 말썽쟁이 창빈 엉망진충 얼렁뚱땅 돼지 창빈.
뭔 노래야? 야, 가사 완전 찰떡이다 근데.
아, 나 잘못 말했어. 새끼 창빈이었어. 새끼 창빈.
여기 갈리는 게 목이 아프게 갈린다. 목 상태가 안 좋은 거야. 근데 거기서 아 이렇게 하는데 우렁차게 이렇게 울림통이 딱 열린다. 오늘 발성으로 무대를 찢을 준비가 돼 있다라는.
내 폰 어딨냐?
형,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
여기 있다.
리노 형?
어?
소리를 내면서 밑으로 보내야 돼. 그래야 목이 안 나가는 거야. 밥 먹어야 되는데 또 먹어? 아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너?
젓가락이 두 개인 이유를 내가 말해줬지 옛날에.
뭐라고?
젓가락이 두 개인 이유와 네 눈이 두 개인 이유를 내가 말해줬었지.
아, 왜 또 장난 소리 하네. 단무지랑 형.
나 배불러 그만 먹을래.
단무지랑 밥이랑 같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응?
무지무지 맛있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치킨에 수납하셨.
창빈이 형 뭐 먹어?
안 알려줄 건데.
잘 있어.
어디다 깨?
여기.
그만.
이거에.
그만!
아, 안녕하세요. 이번 주 긍정 MC 현진입니다.
리노야, 그만.
이번 공연은요.
먹어. 작작.
이렇게만 풀어.
작작 먹어. <laughs> 리노 이거 봐.
어?
뭐해?
작작 먹자. 잘했어.
이거 봐요. 리노 형, 내거 몇 폰 가져가서 뭐해?
가져가서 뭐해?
아, 나 저장 공간 아까워.
아까워.
아, 뭘? 아! 야, 이 인간아.
인간아.
잠 깼어?
어, 잠 확 깼어.
고개 돌려봐.
벨릴라코.
아, 쉽지 않네.
스키즈 힘잖아.
형도 한번 해, 둘이.
아, 그래?
아, 싫어.
아, 형은 싫어해.
창빈 씨.
아, 싫어요, 싫어요.
창빈 씨, 창빈 씨. 손 줘봐요.
창빈 씨. 아, 나 안 할래. 나 내일 안 해.
아, 누나 하나만 가서 해볼게.
새끼 하나만 해줘.
자, 반대쪽.
아, 이거 뭐야? <laughs> 무슨 색을 하는데?
핑크색.